11월 2일 말씀으로 여는 하루. 오늘 본문은 역대하 2장 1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 건축하기를 결심하니라. 솔로몬이 이에 짐꾼 7만 명과 산에서 돌을 떠낼 자 8만 명과 이를 감독할 자 3,600명을 뽑고 솔로몬이 사절을 두로왕 후람에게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전에 내 아버지 다윗에게 백향목을 보내어 그가 거주하실 궁궐을 건축하게 한 것 같이 내게도 그리하소서. 이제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여 구별하여 드리고 주 앞에서 향 재료를 사르며 항상 떡을 차려놓으며 안식일과 초하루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절기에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려 하오니 이는 이스라엘의 영원한 규례니이다. 내가 건축하고자 하는 성전은 크니 우리 하나님은 모든 신들보다 크심이라. 누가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내가 누구이기에 어찌 능히 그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그 앞에 분향하려 할 따름이니이다. 이제 청하건대 당신은 금, 은, 동, 철로 제조하며 자색, 홍색, 청색 실로 직조하며 또 아로새길 줄 아는 재주 있는 사람 하나를 내게 보내어 내 아버지 다윗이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준비한 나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하고 또 레바논에서 백향목과 잣나무와 백단목을 내게로 보내소서. 내가 알거니와 당신의 종은 레바논에서 벌목을 잘하나니 내 종들이 당신의 종들을 도울지라. 이와 같이 나를 위하여 재목을 많이 준비하게 하소서. 내가 건축하려 하는 성전은 크고 화려할 것이니이다. 내가 당신의 벌목하는 종들에게 찌운 밀 2만 고르와 보리 2만 고르와 포도주 2만 밧과 기름 2만 밧을 주리이다 하였더라. 두로 왕 후람이 솔로몬에게 답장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을 삼으셨도다. 후람이 또 이르되 천지를 지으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는 송축을 받으실지로다. 다윗 왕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시고 명철과 총명을 주시사 능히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을 건축하게 하시도다. 내가 이제 재주 있고 총명한 사람을 보내오니 전에 내 아버지 후람에게 속하였던 자라. 이 사람은 단의 여자들 중 한 여인의 아들이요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라. 능히 금, 은, 동, 철과 돌과 나무와 자색, 청색, 홍색 실과 가는 베로 일을 잘하며 또 모든 아로새기는 일에 익숙하고 모든 기묘한 양식에 능한 자이니 그에게 당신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당신의 아버지 내 주 다윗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하소서.
내 주께서 말씀하신 밀과 보리와 기름과 포도주는 주의 종들에게 보내소서. 우리가 레바논에서 당신이 쓰실 만큼 벌목하여 떼를 엮어 바다에 띄워 욥바로 보내리니 당신은 재목들을 예루살렘으로 올리소서 하였더라. 전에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 땅에 사는 이방 사람들을 조사하였더니 이제 솔로몬이 다시 조사하매 모두 15만 3,600명이라. 그 중에서 7만 명은 짐꾼이 되게 하였고 8만 명은 산에서 벌목하게 하였고 3,600명은 감독으로 삼아 백성들에게 일을 시키게 하였더라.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일 어떻게 잘 보내셨습니까? 저희 이제 큐티 대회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많은 친구들이 함께 있고 또 한 6명 정도의 친구들은 거의 매일 또 큐티 강의와 또 묵상과 또 나눔 적용까지도 그렇게 했던 친구들의 모습들을 보았습니다. 앞으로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의 마음 가운데 또 그 말씀이 계속적으로 적용되어지고 은혜 가운데 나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역대하 2장 1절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제 솔로몬이 이제 성전 건축의 준비에 대해서 박차를 강하게 되었습니다. 일꾼을 세우고 감독을 세우고 또한 두로왕 후람을 통해서 목재와 또한 기술자를 확보하는 그 모습들이 오늘 말씀 가운데 보게 되었습니다. 먼저 1절과 2절 말씀, 또 17절과 18절 말씀 가운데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또한 자기를 위하여, 자기의 왕위를 위한 것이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을 건축하기로 결심한 그 모습들을 보게 되십니다. 그의 결심은 사실 하나님 그분의 이름을 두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선택하시고 또한 성전 건축을 위해서 솔로몬을 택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로 보게 되었습니다. 곧 사람이 원하셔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셨기 때문에 바로 그렇게 이루어지게 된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 안에 이미 소원을 두고 또한 그 가운데 그분의 기쁘신 뜻대로 행하시는 그 모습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분명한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그 비전을 이루어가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3절부터 10절까지 말씀 가운데는 바로 솔로몬이 그 후람에게, 두로왕 후람에게 보낸 서신의 내용들이 나옵니다.
합리적인 그 무역을 통해서 이제 성전 건축을 추진하는 그 모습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바로 두로왕 후람에게 성전 건축에 필요한 기술자와 그 물자를 요구하게 되어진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가 이야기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집이 아니라 바로 그분의 이름을 모신 성전을 짓게 되어진 것이죠. 왜 그럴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는 바로 하늘과 땅을 거처로 삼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사람이 만든 집에 그렇게 온전하게 거할 수 없는 것을 이 솔로몬은 알았기 때문이죠. 그가 원했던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이 성전에서 분향하면, 예배하면 그분의 존귀한 이름을 두시고 또한 하늘에서 흠향해 주시기를 바라는 그 모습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실 우리의 예배의 공간에 제한을 받을 수 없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무한하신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우리의 예배 가운데 그분의 이름이, 그분의 임재를 사모하며 나가야 한다는 것이죠. 또한 이 일들 가운데서 이 솔로몬은 바로 잘 준비되어서 이 일들을 진행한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선한 일을 잘 준비된 과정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들을 보게 되어지고, 또한 성도의 헌신이 낭비되지 않도록 그 합당한 비용을 드리는 그 모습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 가운데 이제 11절부터 16절까지 말씀은 무엇입니까? 바로 후람이 이제 솔로몬에게 보낸 답신으로서 보게 되었습니다. 후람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셔서 바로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시고 성전을 건축하도록 허락하셨던 것이죠. 바로 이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이 자기 백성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바로 예비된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 성전 건축을 위하여 솔로몬을 준비하셨던 것처럼 어쩌면 우리를 사랑하셔서 솔로몬보다 더 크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또한 우리에게 허락하셨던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후람은 이제 어떠합니까? 바로 기술자인 자기 아버지 후람에게 속하였던 그 사람을 보내고 이제 백향목을 향목을 보내고 솔로몬이 약속한 대로 일꾼에게 줄 양식을 요청하는 그 모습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어쩌면은 정말로 합당하게 또한 합리적인 무역을 통해서 성전 건축을 추진하는 그 모습들을 보게 되어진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하나 준비되어진 상황 가운데 어쩌면은 잘 준비되어졌고 또 어쩌면은 잘 예비되어진 그 모습들을 보게 되어지고 계속적으로 하나하나 차곡차곡 진행하는 것 가운데 솔로몬은 바로 준비되어진 상황들 가운데 하는 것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사실 하나님의 일을 한다 할 때 대충 대략적으로 할 때가 있을 경우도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한 일을 한 일을 해 나감을 통해서 정말 준비되어지고 또한 함께 합리적으로 그렇게 해 나가야 하는 것이죠. 때때로 우리 가운데 은혜라는 명목하에서 그냥 대충대충 넘어갈 때가 있지만은 진짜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이 일들에 대해서 같이 함께 또한 잘 준비되어져서 하는 것들이 되어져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전을 건축하는 그 과정 가운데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준비하고 또한 그 모든 것들을 계획하는 그 모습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사람이 원해서 되어졌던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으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시는 그 모습들을 보게 되어지고 그 기쁘신 뜻대로 행하는 그 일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주님, 우리 사랑하는 아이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일들이 잘 준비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또한 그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소원대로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